보시면은 지금 그 연기가 이제 유입이 됐을 때 한쪽에서는 유독한 연기를 지금 빨아들이고 있고요. 한쪽에서는 급기를 이제 하고 있어요. 여기 제연경비구역이 있고요. 근데 실제로 이제 보면은 연기를 빨아들이는 부분은 연기는 뜨겁기 때문에 위에서 빨아들이고 급기는 닥트 등을 통해서 하부에서 공기를 이제 집어넣어주고 위쪽으로는 빨아들이고 이제 이런 방식을 이용하고 있고요. 여기를 보시면은 어 요쪽이 이제 그 뭐 급기되는 부분입니다. 반대로 이쪽에서는 이제 연기가 이제 배출되는 이런 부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뭐 판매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의 그 급배기 방식을 보면은 어 그 판매 시설 같은 경우에는 그 개인별로 이렇게 매장들이 이렇게 구획이 이렇게 돼 있고 요 부분이 이렇게 그 복도라고 그럴 때 복도에서는 인명의 대피가 이루어져야 되게 그 복도 쪽에는 급기를 해서 가압을 이제 해줘서 유독한 이 화재가 발생된 화재실로부터 복도로 연기가 못 들어오게 하고요. 그래서 복도에는 급기를 해주고 이 화재실 쪽에서는 어, 연기를 이제 빨아들이는 연기를 빨아들이는 그런 설계 방식을 이제 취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저희가 그 최근에 이제 고층 건물이라든지 아파트 등도 굉장히 층수가 높습니다. 이때 이제 주로 사용되는 특별 피난 계단의 계단실 및 부속실 재현 방식입니다. 이것은 어, 계단실이나 이제 부속실에서는 솔직히 그 뭐 탈 수 있는 연기가 없어요. 실제 화재가 나는 거는 아파트나 이런 데 보면 아파트 그 살림집 세대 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이제 화재가 났을 때 그 아파트에서 이제 현관문 밖에를 보면은 이렇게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기 위한 엘리베이터 타기 위한 전실이 있기도 하고요. 또 계단으로 연결되는 이 부속실, 여기 보시면은 이 부속실 같은 게 이렇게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핵심은 뭐냐면은 아파트 세대 안에서 이제 화재가 났을 때 그 화재가 난 그 세대 안에 유독가스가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이 엘리베이터를 타는 전실이라든지 부속실 내에서는 가압을 해줘가지고 이 유독가스가 이제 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사람은 안전하게 그 안에서 보호를 받으면서 이제 대피하는 방식을 이 특별 피난 계단실 및 부속실 재현 방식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계단실이나 부속실에는 급기를 이제 실시하고 압을 가합니다. 우리가 압을, 양압을 이제 강하게 되면 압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연기가 침투하지 못해요. 실제로 이런 재현 테스트를 해보게 되면은 어, 아파트 어, 옥상이 아파트 어, 지하라든지 뭐 옥상이라든지 이런 데 팬이 설치돼서 전체 그 뭐 일 층부터 삼십 층까지 이 덕트로 이제 이 공기를 밀어넣게 되죠. 그리고 해당된 화재가 난 장소만 댐파를 열어가지고 공기를 이제 밀어넣어주게 되는데 굉장히 그 압이 셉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그 전실이라든지 계단실 등의 압이 가해져서 그 화재, 그 아파트 세, 그 세대 등에서 난 화재가 들어오지 못하고 인명이 안전하게 이제 대피해주게 하는 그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급기가압 제연 설비를 사용하는데 이는 제연구역 내 압력을 화재실보다 이제 높게 해서 화재실에서 발생한 연기가 이 제연구역으로 침투하는 걸 방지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단이죠. 우리 아파트 계단이에요. 그럼 사람이 이제 어 지금 요 옆쪽이 이제 아파트 세대라고 그러고 화재가 났을 때 어 이 사람이 문을 열고 대피하게 되죠. 근데 여기에 가압이 되기 때문에 유독한 가스가 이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어, 여기에서 가압된 공기 때문에 청정층을 유지하는 거죠. 그래서 사람이 안전하게 대피하는 방법이고요. 요건 승강기입니다. 승강기. 승강기 같은 경우에도 이 세대나 이런 쪽에서 들어오는 요 문이 여기인데 요 부분을 이제 그 세대의 이 전실에다가 아, 이 신선한 공기를 이제 불어넣어 주게 되죠. 그래서 어, 이 송풍기는 지하나 이제 옥상에 있는데 여기에서 이 덕트를 뭐 일 층부터 삼십 층까지 쭉 해서 그 신선한 공기를 밀어넣어 주게 되면 압력이 여기를 차요. 그 신선한 공기 압력이 차기 때문에 사람들은 여기서 대피하면서 어, 안전하게 그 대피할 수 있게 하고 유독한 경기, 공기가 이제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이런 방식이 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승강장 가압 방식, 타- 사람이 타는 승강장을 가압 방식이고요. 요거는 이 승강로를 가압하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연 설비의 작동 순서를 보면은 일종 제연 방식이라는 건 그 공기를 불어넣는 급기랑 그 다음에 배기를 이제 같이 하는 이런 거를 얘기를 하고요. 화재 발생했을 때 이제 뭐 거주자 발견했을 때는 이 소화전에 발신기를 누르죠. 그러면 그 화재 신호가 이제 전달이 이제 돼가지고 제연 설비가 작동하고 거주자가 없을 때는 이제 감지기가 작동해가지고 인명을 대피시게 되죠. 제이종 설비는 급기만 하는 거예요. 급기 송풍기만을 이제 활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동 프로세스는 이제 화재가 발생했을 때 감지기나 이제 수동 조작함에 의해서 송풍기를 이제 돌려가지고 어, 이 배염, 그 배기팬이 돌게 되면서 어, 화재 장소에 그 유독한 강- 공기를 어, 밖으로 연기를 배출시켜주는 이런 것이 되겠고요. 그다음에 삼 종은 그 급기죠, 급기. 급기에 의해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 공기를 불어넣어 가지고 어, 이 화재를 제어하는 그러한 방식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연결 송수관 설비의 구조 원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어, 연결 송수관은 대부분 음, 소방관들께서 이제 사용하시는 건데요. 어, 건축 이것은 그 소방차에서 소방차에서 건물 내부에 아파트 등에 설치된 배관에 연결 송수구를 꽂고 압을 가하게 되면 그 배관을 타고 그 소화 용수가 이동을 하고 거기에서 해당되는 방수구에서 음, 연, 앵글 밸브를 열어서 방수기구함 내에 호스와 노즐을 연결해서 화재를 진압하는 이런 소화활동 설비가 되겠죠. 그래서 어, 주요 구성 요소는 이 물을 보내는 송수구, 그 다음에 배관, 방수구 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특히 이제 높이가 최근에 고층 건물이 이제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지면으로부터 높이가 칠십 미터 이상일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소방차로부터 밀는 압력이 부족할 때를 대비해서 연결 송수관 펌프를 이제 설수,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 건축물 지하에 지금 저희가 그 건축물 지하에 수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소화용 뭐 소화전 펌프, 스프링클러 펌프, 뭐 보조 펌프 등이 다 있죠. 그 옆에 연결 송수관 펌프를 이제 별도로 설치하는 거죠. 그래서 연결 송수관 펌프를 별도로 설치해서 어 만약에 이제 수압이 모자라거나 이제 그럴 때 펌프를 기동시키는 버튼을 눌렀을 때 이 펌프가 가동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 어, 이 고층에 이제 연결 송수관 펌프가 설치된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요. 지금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요. 어, 연결 송수구가 이제 밖에 있어요. 이렇게 연결 송수구 등이 이렇게 건물 밖에 이렇게 설치되어 있으면 이쪽에다가 이제 소방차의 호스를 이제 연결을 해주게 되면요. 연결된 그 호스에서 소방차에서 방사된 물이 배관을 타고서 쭉 건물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해당된 방수구에서 이 호스랑 그 다음에 호스를 전개하고 관창을 열어서 노즐을 열어서 화재 이 소화 용수를 방수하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죠.
먼저 이제 연결 송수관의 구성 요소로서 송수구를 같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 건물에 이 소방차에서 이제 소화용수를 공급하기 위해 설치되는데, 이렇게 이제 노출형, 건물에 노출해 돼 있는 게 있고, 이렇게 매립돼 있는 방식, 이렇게 송수구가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그 이 구경은 육십오 밀리미터입니다. 육십오 밀리미터형 쌍구형으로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높이는 영 점 오에서 일 미터. 요게 이제 그 사람이 이제 작동하기 딱 좋은 높이죠. 그 다음에 여긴 연결 송수구 설비 송수구라고 이제 표시한 일람표를 이제 설치해야 되고, 최근에는 여기 이렇게 그 사용하는 압력, 그 보면 이게 연결되는 대상 공간이 어, 그 층수가 높은 데도 있을 거예요. 뭐, 어, 시- 뭐 이십 층짜리도 있고, 뭐 오십 층짜리도 있고, 칠십 층짜리도 있고 그러면 그 압력이 서로 다르겠죠. 압력을 갖다 요즘에는 여기다 적어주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연결 송수구를 설치하는 곳은 반드시 연결 송수구 표지를 이제 설치하고 마개를 씌워줍니다. 또 소방차 접근이 잘 돼야 돼요. 그래서 소방차가 접근해서 어, 소방차를 그 세우기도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소방차에서 이 그 소방차 조작을 좀 하기 쉬운 곳 옆에다 이제 연결 송수관을 이제 설치해 줍니다. 그다음에 어, 소방 그 외부에서 연- 송수구에서 밀어준 그 소화 용수가 건물 내부로 올라가서 방수되는 것이 방수기구함이죠. 그래서 방수구에 연결해서 방수기구를 보관하는 함인데요. 어, 방수구가 가장 많이 설치된 층을 기준으로 삼 개 층마다 설치하고, 그 층은 그 방수구에서 보행거리 오 미터 이내에 이제 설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다음에 방수구가 담당하는 구역의 각 부분에 유효하게 물이 뿌려질 수 있는 개수 이상의 호스, 그다음에 어, 단구형은 한 개, 쌍구형은 두 개 이상의 방사형 관청을 이제 비치하죠. 연결 송수관 전용인 경우에는 여기에다 축광식 이 표지, 예, 표시등이나 축광식 표지등을 이제 합니다. 근데 이제 옥내 소화전이랑 이제 겸용인 경우가 있어요. 그럼 옥내 소화전 설비 위치 표시등과 이제 겸용 사용 표시등을 이제 해주게 됩니다. 방수구는 화재 발생 시에 그 한 육십오 파이 구경에서 이제 물이 공급이 되는데요. 그 화재 지점에 이 소화 용수를 이제 방수하기 위해서 어, 그 내벽이나 건축물 내에 이제 배관을 이제 설치를 이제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영 점 오 미터, 일 미터 높이에 이제 방수구가 설치되고 이 안에는 소화전 호스, 관창, 그 다음에 앵글밸브 등이 이제 설치되겠습니다.
자, 이 안에 지금 그 어, 소방 호스가 이제 설치가 돼 있죠. 육십오 파이짜리 소방 호스가 어, 충분히 이제 방수구역까지 여- 연결될 수 있도록 두세 개 정도를 이제 설치하게 되고요. 어, 이렇게 이제 어, 소화전 호스가 이제 말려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펼쳐서 이렇게 늘어진 경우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관창 개수는 단구형 방수구는 한 개, 쌍구형 방수구는 두 개 이상으로 하고, 송수구는 소방차에서 소방호스로 소화수를 공급하기 위해서 이제 설치된 시설이고, 이 송수 압력 범위를 표시한 표지를 설치해서 그 압력 범위 표지를 참고해서 소방차에서 압력을 가해줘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결 살수 설비입니다. 연결 살수 설비라는 것은 이 판매 시설이나 영업 시설 같은 지하가 같은데 이제 사용하는 소화 설비를 이제 얘기를 하고요. 연결 상수용 그 송수구로 그 연결 송수관처럼 가압수를 받아서 물을 송수해서 화재를 이제 어, 진압하는 설비입니다. 송수구, 배관, 그 다음에 여기에는 바로 그냥 살수 헤드가 달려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어, 장점을 보면 실내 진입이 화재가 났을 때 연기라든지 열 때문에 소방관이 이제 진입하기 어려울 때 직접 그냥 그 호스만 연결해 소방차에서 물을 넣어서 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또 단점을 보면은 어, 집중적인 살수로 이제 수은 피해가 있다는 문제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송수구 배관, 연결 살수 헤드 등을 갖다가 이제 소방차의 수원을 이용해서 연결해서 이 방호 대상물에 헤드를 통해서 이제 직접 이제 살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재가 발생한 경우에는 소방대의 그 소방활동에 잘 소방차를 세우기도 쉽고 이 활동을 하기 좋은 그런 장소에 어 이거에 음, 연결용 연결 상수용 송수구를 설치해 줘야 되고 평상시에도 그 주변에는 어, 소방차가 이제 화재 시 활동을 할 수 있게 어, 방해물이나 이런 걸 설치 말아, 하지 말아야 됩니다. 구성 요소를 보면은 단구용 이제 송수구가 되겠습니다. 이건 소방차 한 대가 연결 가능하고요. 쌍구용 송수구가 이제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살수 헤드가 그 열 개 이상인, 열 개 이하인 경우, 지금 보면은 송수구에 이렇게 해서 헤드가 뭐 하나, 둘, 수수가 달렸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한 대의 소방 살수, 소방차를 이용해서 열- 살수 헤드가 열 개 이하까지는 가능하고요. 살수 헤드가 이제 열 개 이상으로는 한 대의 소방차로는 충분한 살수 밀도가 불가능하므로 쌍구형을 설치해서 병렬 운전이라든지 연속 운전이 이제 가능하도록 이렇게 설치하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도 보면은 라인 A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제 연결 살수 헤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살수 헤드의 이제 그 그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개방형으로 이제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도 있고요. 그래서 연결살수 헤드는 그 배관마다 이제 설치할 수 있는 수량이 제한되어 있는데, 배관이 이제 삼십이 파이짜리에는 한 개, 사십 파이에는 두 개, 오십 파이에는 세 개, 육십오 파이에는 네 개에서 다섯 개, 팔십 파이에는 열 개 이하를 설치할수록 이렇게 돼 있고요. 어, 폐쇄형 헤드는 반드시 이것이 이제 제대로 방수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시험 배관을 설치하도록 되어 있고요. 또 연결살수 설비는 그 청소부를 설치해 줍니다. 그래서 주배관 또는 교차 배관 끝에 사십 밀리미터 이상의 개폐 밸브를 이제 설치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호스 접결이 가능한 나사식 또는 고정 배수, 배관식 등으로 이제 설치해 줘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선택 밸브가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그 필요한 곳에 이제 전용으로, 전용으로 이제 설치되어 있는 건데요. 필요한 배관을 선택해서 유수 경로를 변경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밸브로 소화수가 송수 구역에 이제 방수될 수 있도록 전용으로 이제 설치되는 배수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화재 시 연소가 우려가 없는 장소로서 여기에는 이제 조작하기도 쉽고 또 화재의 위험이 없는 그런 장소에 설치해 줘야 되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여기에 이, 이 헤드들이 이 송수구가 어디로 이제 물이 쏟아지는 건지 이런 송수구역 일람표를 이제 설치해 줘라 이렇게 돼 있고, 요거는 선택 밸브를 설치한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호스 접결구의 모양입니다. 이건 연결 살수 설비에서 소원을 공급하기 위해서 송수구와 소방차에서 호스를 연결하는 그런 호스 접결구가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생긴 것들이 서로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연결 상수 설비의 이제 개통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송수구에 이렇게 연결 상수 헤드가 이제 연결된 거를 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연결 살수 헤드가 설치돼 가지고 일 구역이랑 이제 이 구역으로 이렇게 어, 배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연결 살수 헤드가 이제 설치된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비상 콘센트의 구조 원리를 보겠습니다. 어, 실제 소화방 화재가 났을 때는 정전이 일어나서 이 전원이 공급되지 못하는